한 팀에서 모두 10개 팀이
자, KB스타즈 경기 뭐 한 번은 봐야겠지.
경기를 치렀던 챔피언 토요타 같이 명문팀도 있고 또 오늘 역시나 좀 젊게 구성하고 있는 팀입니다.
그래도 딱히 보고 싶지는 않지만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치러지는 어제 법은 이제 전초전. 자, 먼저 툭 쳐내면 예. 자, 양팀 일단 빠른 공격 한 번씩 시도해봤고 reverse layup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아우, 좋았어요.
오우,
네.
나카타 선수 반대편 우중간입니다. 안쪽 파고들면서 자, 볼스톱 좁은 지역이죠. 골밑 들어갑니다.
아, 잘 줬네요.
말해 그렇죠.
모리오카 호노카 선수거든요. 그러니까 득점력도 뛰어나지만 이렇게 잘 살려주고 있고요.
와우.
아, 이번에 들어갔어요.
아, 네.
쪽으로 말해 뭐 post 반대편 오른쪽 코너에서 자, 밀고 들어갑니다. reverse layup 들어갑니다.
아허, 좋네요.
허허.
어허. 연결 나카타. 자, 정면 석점 올라갑니다.
3점까지 있나요?
나카타 들어가지 않았어요. 리바운드 바운스 패스.
와.
자, 외곽 빠져나와 있습니다. 나카타 들어가면서 왼손 레이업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쳐냅니다만은 공격권은 KB스타에서 다시 공격권 유지하는 KB스타즈 왼쪽 코너 올라갑니다.
아, 지금 공격을 혼자 다 하고 있어요. 대신 좀 해줘 봐봐.
석점
어우.
좋네요.
들어갑니다.
네.
드디어 외곽 하나 터져야죠.
네.
자, 골 밑에서
아, 수비가.
오호, 빠르네요.
바로 점수 만회합니다. 구보타 도다부 중간에서 볼 살짝 넘겨줍니다. 성수연.
아, 찬스죠.
앉아서 열렸어요. 성수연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아하.
네.
성수연.
패스 좋았고.
정면입니다.
아.
자, 페인트 모션 이후에 나카타 오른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하.
8초 인사이드.
자, 잘 막아.
자, 골밑 들어가질 않았어요.
끝까지 막아야죠.
리바운드. 자, 속공 타임 놓쳤고요.
<clears throat> 1대1 하나요?
자, 몸싸움 골밑까지 페인트 존.
자, 밖으로 내줬고.
자, 왼쪽 사이드 열렸어요.
자,
좋고요.
먼거리 석점 들어가질 않습니다.
이거를 넣어야 되는데요.
Shot clock 4초 3초 올라갑니다. 중거리 슛 들어갑니다.
아,
스타즈 짧게. 자, 골밑 들어가질 않았어요. 리바운드. 외곽으로 호시 선수인데요. 안쪽 인사이드
자, 이거 패스
치열해요.
가로채기.
아니죠?
네.
자, 좌중간으로 이동하면서 베이스라인 돌파. 골 밑에서 들어가질 않았어요.
허허.
자, shot clock 8초인데요. 자, 왼쪽 코너 석점 들어갑니다.
어우.
좋아요. 네.
석점짜리 깨끗하게 빨려 터지면서 15대 7이 됐어요.
네.
인사이드. 자, 패스미 터치아웃.
야, 히타치가.
네, 외곽으로 인사이드 볼. 아,
어.
아, 잘했어요.
여기서 가로채. 오른쪽 바운스 패스 강이슬 먼거리 석점
와우!
어우.
야!
정확합니다.
야, 히타치 얘네 자꾸 안쪽으로 찔러주는데 뭐 안 돼.
안쪽으로 폴팅 페인트 존입니다. Turnaround 슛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자, 다시 외곽으로 허예은입니다.
이건 때려 밖으로 빨리 돌리든지.
허예은 좋은 지역 들어가면서 레이업 허예은
아우, 좋아요.
And one이에요.
네. 잘해주고 있습니다.
추가 자유투 들어가지 않았고요. 왼쪽 사이드로 연결. 석점 에어 볼입니다.
아, 얘네 뭐야, 히타치.
자, 림에 맞질 않았어요. 그러나 골밑
야,
오호.
실패.
히타치 얘네 중위권 팀 맞아, 일본에서?
리바운드 강이슬. 다시 KB스타즈 어렵게 볼 넘겨줍니다.
너무 못하는데?
허예은. 자, 안쪽으로 어렵게 볼이 들어가는데요.
아이고야.
염윤아 또 다시 오쿠야마 외곽 패스 가로채기 허예은.
아이고.
쿼터가 끝이 납니다. 1쿼터 되어 있고요. 자, 파고들면서 블락슛.
오우.
아하.
아, 경기 좋았는데요?
구보타. 자, 왼쪽 사이드. 야, 이제 하나
야.
네.
들어가네요.
강이슬 와!
아, 강이슬이 슛감을 잡았어요.
자, 구보타 선수 시간 계속 흘러갑니다.
왜 자꾸
오쿠야마 post up. 자, 툭 쳐내면서 자, 공격권 다시.
포스트. 하하.
자, 밀고 들어갑니다. 강이슬 주는 척하다가 자, 지금 outnumber인데요.
아,
공격 4명, 수비 2명. 석점
야우.
네.
들어갑니다. 13대 14.
던져야죠.
자, 이혜주의 석점 빗나갑니다.
아이고.
자, 조금씩 조금씩 밀고 들어갑니다.
네.
바스켓 카운트!
아, and one이에요.
추가 자유투 들어갑니다. 안쪽으로 페인트 존입니다. 왼손. 자, 돌아 나옵니다.
네.
아, 이거 오픈 던지나요?
리바운드 다시 한번 히타치. 석점 들어갑니다.
하!
6대 17.
강이슬 들어갔어요.
강이슬 정확합니다. 강이슬 구보타. 자, 좁은 지역이죠.
아, 패스 좋고.
골밑. 지금은 너무나 쉽게 점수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아, 연결 좋았어요. 네.
더블 팀 막혀있는데요. 어렵게 살려내면서 아하 석점 백보드 맞고 들어갑니다.
아,
네. 뭐 에어라는 신발도 없었잖아요.
그렇죠.
하하.
네.
맞습니다. 먼 거리 석점 들어가질 않았.
아하.
스크린 완전히 걸리지 않았습니다.
아, 나이스 패스.
성수현 선수 저 인사이드 어려운
아, 잘했고.
오, 잡아줬어요.
자세 이채연이
네.
아니, 왜 자꾸 무리하게 안에 꽂으려고 하는지 모르겠네.
공격을 앞두고 로테이션 걸어나 여기서 파울이 불려집니다.
그냥 파!
라윤경 선수의 파울인데요.
네.
다시 한번 성수현. 자, 인사이드.
아, 패스 좋았고, 반대편. 잘 빼줬고요.
자, 가다가 외곽 빼주고 먼 거리인데요.
자, 이거 넣어줘야 될.
들어가지 않습니다. 길게 튕겨줘 한번.
잘 뻗어나가네요.
예.
자, 안쪽으로 넣으려고 하지만 파! 그래, 파면 되는데.
안쪽 치고들면서 레이업 들어갑니다.
오, 좋았어요.
이거 왜 자꾸 안쪽으로 꽂으려고 그래, 얘네는?
네. 선수가 투입이 됐습니다.
34대 23 왼쪽 사이드에서 베이스라인 파고들면서 좁은 지역이죠. 바운스 패스.
바깥으로 빼. 아, 스크린 와, 빨리.
여기서 볼 뺏기고 말았습니다. 자, 시간은 흘러갑니다. 8초, 7초. 자, 모리오카 스핀 무브 인사이드에서 자세 좋지 않았죠.
네.
하하.
여기서 파울입니다.
라든지 일본 문화에도 좀 익숙하다고 하고요.
두 번째 실패. 자, KB 공격 34대 24 10점 차 여전히 앞서는 KB스타즈.
안쪽으로, 그렇죠.
자, 주는 척하면서 석점 기가 막히게 들어갑니다.
나이스. 아, 이거 좋았죠.
네.
염윤아.
와, 이것도
유지 플레이였고요.
자, 더블 팀.
반대가 잘라 들어와.
자, 외곽 빠져나왔죠.
아,
Shot clock 7초입니다.
안 돼요.
마레모 들어가질 않았습니다.
아, 안 돼, 안 돼.
자, 시다모의 선수죠.
아, 스크린 왔지만 안 걸렸고. 자, 점프슛으로 마무리하죠.
좌우 흔들면서 본인이 직접 그러나 들어가질 않습니다.
야, 뭐해.
호시.
아, 호시.
자, 수비자가 더 많은데 호시 직접 올라가죠. 들어가는군요.
아,
호시. 패스 이어집니다. 김소담.
자, 아, 시간 쏴야죠.
자, 마에모를 앞에 두고 바운스 패스. 자, 지금은 직접 올라가나요?
그러면 그냥.
들어가질 않습니다. 오. 좌중간입니다. 안쪽 마레모.
자, 1대1로 막을 수 있어. 얘 별거 아니야. 얘 별거 아니고.
자, 마레모 post up. Double team이에요.
아, 뺏겨.
그래서
아, 좋아요.
나이스 수비죠.
수비 좋았습니다.
가로채기. 시다모의 선수가 패스를 했고 직접 올라갑니다.
자, 속공 가나요? 왜, 오른쪽에 비었지만, 아, 아까.
왼손 레이업 들어가진 않았어요. 공입니다. 모리오카 바운스 패스. 호시 들어갑니다.
어우.
호시.
야, 쿼터처럼 좀 많이 움직여주고 많이 공유하면서 공격적으로 임해줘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아, 안 돼요, 안 돼.
바운스 패스 어렵게 그러나 마레모 페인트 존에서 마레모 들어갑니다.
자, 별거 아니죠. 막을 수 있고요. 아, 못 막네.
선수가 기회를 찾고 있습니다. 좌중간 시다모에
자, 김소담이 top에서 볼 오래 갖고 있으면 안 돼.
소담이 정면에서 자, shot clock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누가 빨리, 하!
야, 여기서 볼 뺏기고 또 파울까지 기록하고 말았어요.
빨리 누가 받으러 와주던지 해줘야지, 지금.
32쿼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인사이드 자, 그러나 여기서 턴오버죠.
얘네는 아주 인사이드에 자꾸 꽂으려고 하다가 망하는구나. 아, 패스 좋았.
자, 인사이드 골밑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네.
다시 한번 And one.
아, and one이 됐어.
자유투 추가 자유투 들어갑니다. 쿼터까지 끝이 납니다. 38대 다시 한번 먼 거리 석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딥 쓰리 쏘나요? Outnumber.
좌중간 볼 켜놓고 좌중간에 석점 에어 볼입니다.
던지죠. 이번에도 김성도. 에어 볼이지만.
리바운드 reverse
아하.
아, 빠졌죠?
레이업 안 들어갔어요. 그러나 볼 다투는 과정에서 자,
네.
아, 이거 수비 뭐야?
바로 점수로 연결시킵니다. 허예은 우중간입니다.
자, 이거 넣어줘.
인사이드 잽 뚫렸어요. 아, 이걸 안
아, 네.
아, 진짜 레이업을 좀.
좋은 찬스였는데 아쉽네요.
들어가네요. 다시 한번 쿠보타 로우 패스 안쪽으로 오펜스 파울입니다.
자, 이번에는 네.
왼쪽 코너 연결 페인트 존에서 다시 열렸습니다.
자, 이건 던져줘야죠.
오픈 찬스 중거리 슛, 아, 들어가지 않습니다. 김소담 터치. 자, 페인트 존입니다. 들어갔어요.
아우.
나카노 선수. 자, 빠져나오죠.
바깥, 아, 그렇죠.
정면 우중간 열렸습니다. 너무 길었네요.
아하, 네.
정면입니다. 마레모 가로채기.
아, 뭐 하는 거지?
아, 급했네요.
아, 이걸 좀 들어와서 쏴줘.
자, 오른쪽 넘겨주고 김소담 들어갑니다.
네, 잘 살렸어요. 네.
빠르게 넘어갑니다. 자, 반대편
아, 잘
자, 잘
넘겨주고
뛰어줬죠.
달려왔고요.
레이업. 아, 이걸 안 들어가는군요.
아,
아하!
나윤정 선수.
좋았는데요.
예, 베이스라인 쪽에서 안 들어갔어요. 결과.
찬스죠?
자, 이건 안 리바운드 허예은.
카카.
허예은, 아, 스텝 잘 썼는데요. 여기서 들어가지 않습니다.
카카.
마레모
아니, 야, 0번 정신 안 차리냐, 너?
가로채기. 아, 네, 좋았어요. 직접 레이업 들어갑니다. 양지수 안쪽으로 마레모.
자, 이 정도면 괜찮죠. 얘 별거 아닙니다.
마레모 post up. 자, 밀리지 않는 김소담. 마레모 안 들어갔어요.
역시
김소담 리바운드.
찬스.
자, 나카타가 우중간으로 강이슬
아, 오늘 100%야.
네.
들어갑니다.
와우, 시다나.
또 시간 흘러갑니다. 자, 쿠보타 올라갑니다.
아, 뚫려.
왼손 레이업 들어가네요.
네.
쿠보타 90대 42.
맘먹으면 그냥.
로페스 안쪽으로 강이슬 반대편
자, 반대편 움직여줘요. 반대편 잘
잘 봐줬고요.
크로스패스 나윤정 들어.
봤고요. 아, 애지간히 못 넣네, 나윤정이.
리바운드 어디로 가느냐. 살려내. 왼쪽 강이슬 올라가죠. 석점
와!
강이슬.
와.
3초 시간 흘러갑니다. 먼 거리 길게 측면에서 볼 리바운드. 자, 이번에는 자, 우리 데뷔가 가져가죠.
아, 잘 봤죠?
나카타 반대편 강이슬.
아, 또 들어가나요?
강이슬 잡고 석점 깨끗합니다. 강이슬.
하헤이!
야.
호시. 자, 호시 좁은 쪽 돌파. 자, 여기서 호시 올라갑니다.
자, 자, 잘 막았어, 잘 막았어.
자,
에헤이.
아, 네.
호시 강이슬.
아?
강이슬 석점
야!
합니다.
강이슬!
아.
그렇죠.
자, 그럼 패턴을 불렀고,
허예은. 자, 스크린 걸어주는 척하고 안쪽으로 들어간 나카타인데요.
자, 혼자 해결해야죠. 그럼 이거를, 그렇죠.
왼손 레이업! 아이, 들어가질 않네요.
아,
지금 모리오카 직접 올라갑니다.
참 레이업이 진짜 이렇게 어렵나.
모리오카 들어갑니다. 마레모가 잡아냅니다. 다시 한번 midline 중거리 슛 들어가는군요.
아, 네.
스코어 59대 51.
패스 줘야 돼, 빨리.
자, 이제 마지막 one shot 플레이.
빨리. 하하. 하하, 참나.
오, 여기서 바로 올라가겠죠.
아,
네.
아, 59대 51로 허예은, 그간 허예은, 허예은 베이스라인 파고들면서 허예은
또 위험했죠. <laughs> 아, 롤을 못하니까 이게 블락죠.
오.
걸렸어요.
네.
지금 모리오카 페인트 존까지 들어가질 않았습니다.
자, 리바운드 해야죠. 고요. 뭐해?
나카타 올라가죠.
아, 블락 당하고요.
블락슛! 모리오카 정면 마레모
아, 이거 찬스. 야, 0번이 못해서 망정이지, 이거?
선수가 지금 외곽 군이 크로스 패스 모리오카 석점 들어갑니다.
아, 찬스인가요? 하하.
아하, 네.
스크린 활용을 합니다. 이혜주 파고들면서 골밑 가로채기 패스 미스.
아, 이거 안 좋다.
자, outnumber 상황. 모리오카 반대편 넘겨주고 레이업 들어갑니다.
아하.
군이 나카타 다시 한번 shot clock 4초 3초.
블락 걸렸어요.
아, 지금 시간에 좀 마레모 외곽 빠져나왔는데요.
받아줘야지, 빨리.
자, 여기서 결국은 아주 거칠게 팔을 휘둘고
하하, 턴오버예요.
오, 네.
있어요. 자, 마레모 들어가면서 블락슛 전찬.
야, 0번.
자, 빠르게 나카타.
아, 뚫었죠?
좋았고요. 마무리 좋았습니다.
마무리 좋아요.
하하. 이거 뭐 할 수 있는 거 없잖아.
로페스 안쪽으로 자유투라인 부근에서 바로 올라갑니다.
어허이.
들어갑니다. 이쪽 코너 군이
아니, 패스를 뭐 어디다
자, 뺏어내 선수가 붙어 있어요. 페인트 존입니다. 강이슬 외곽 넘겨주고 나카타 들어갑니다.
막혔죠. 야하, 뭐해, 씨.
백 다운 옵션이 들어간다면은 더 위로 허허,
어허이.
우와, 대단한데요.
네. 이게 좀 많이 활용된다면 더 많이 옵션이 나올 것 같아요.
다시 이어봤습니다. 나윤정 아이, 들어갔다 나오는군요.
아,
자, 호시 걸렸어요.
아, 그냥 갖다
가로채기.
자, 네, 참 좋았고요.
들이붓네.
공격 3명 수비 2명. 자, 좋아요.
아, 네.
기가 막힌. 자, 강이슬 밀고 들어가죠. 뱅크슛 들어가요.
아하.
오, 네.
강이슬. 자, 쿠보타를 앞에 두고 shot clock 6초 움직입니다. 허예은. 자, 뒤로 패스. 아이, 그러나 여기서 자, 모리오카 본인이 직접 올라갑니다.
아하.
들어가진 않았어요. 다시 한번 모리오카 본인 직접 마무리. 77대 65로 청주 KB스타즈가 이번 대회 두 번째 경기만에 더 첫 승을 거두고요.
하하.
히타치 하이테크는 두 경기 모두 오늘 경기마저 패하면서 지금 2패를 안게 됐습니다.
네, 히타치가.